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항식입니다. 지금 새벽 세 시입니다. 자소서가 매우 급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차근차근 제가 하라고 말씀드려도 여러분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저의 표정도 상당히 상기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소서 이렇게 하십시오. 생기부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한 줄 정도 나와 있는 부분을 잡으세요. 이런 활동했다라고 하는 부분이요. 너무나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은 교수님들께서도 아, 이런 활동했구나 라고 한 번에 알아차리십니다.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줄 정도 나와 있는 것, 심지어는 한 구절 정도면 이게 무슨 활동이지 라고 하는 부분을 빨간 거로 이렇게 밑줄을 칩니다. 궁금한데? 여러분 궁금한데 어디에서 물어봅니까? 직접 만나야 너 이런 활동 어떻게 했니? 이 활동하기 이전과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니? 라고 물어볼 텐데 만날 수 있어야죠. 그래서 바로 자소서는 면접 이전에 또 다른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이런 활동을 이렇게 했구나. 궁금해한 그것을 여러분들은 기록해 주어야죠. 그래서 제가 자소서 및 구술 면접을 이야기할 때 항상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수많은 면접과 자소서 기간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진솔하게 펼치라 라고 했는데 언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구술 면접 시험 볼 때 맨 마지막 나가기 전 일 분 정도 하고 싶은 이야기 해봐라 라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소서에 주어진 질문이 있잖아요. 일 번 학업 기울인 노력, 학습 경험, 그리고 배우고 느낀 점 천자 이내. 여러분 언제 하고 싶은 이야기 하고 쓰라고 했어요. 이 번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에 의미를 두고 활동한 것 세 개 이내 교내 활동 쓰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교외 활동 쓰고 싶으면 교장이 허락한 것 한해서 쓰라 그랬지. 언제 여러분 하고 싶은 이야기 쓰라 그랬어요? 그것도 천오백 자 이내로 제시해 주었습니다. 삼 번 나눔 배려 협력 갈등 관리 배우고 느낀 점 천자 이내로. 여러분 하고 싶은 이야기 쓰라고 하지 않았어요. 채점관이 듣고 싶은 거를 물었단 말이죠. 그리고 사 번 경인교대, 춘천교대, 서울교대 등 초등교사의 자질이 뭘까? 너가 생각하는 초등교사의 자질을 이야기해 줄래?
그들은 너가 생각하는 초등교사의 자질이 무엇인지 듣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듣고 싶은 이야기를 써줘야죠. 이것은 결국 주어진 질문에 최적화된 답변을 써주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구월인데요. 정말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지금 다시 보셔야 됩니다. 최적화된 답변을 쓰고 있는가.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늘어지지 않게 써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지도하다 보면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삼 번이든 사 번이든 여러분 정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앞에 서너 줄 다 버려야 할 것입니다. 왜 이렇게 늘어집니까? 일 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 보실 때 어떻게 씁니까? 내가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가 네 줄, 다섯 줄 갑니다. 그냥 빨리 쓰세요. 어떻게 공부했는지 바로 쓰세요. 그리고 첫 줄은 항상 낯설게 표현하는 거 아시죠? 이게 뭐지? 읽고 싶어야죠. 이게 뭐야? 무슨 이야기 쓰려고 그래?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장 이어가죠. 근데 처음부터 저는 고등학교 입학해서 처음 시험을 봤는데 삼 등급을 받고 사 등급을 받고 멘붕 상태에 빠졌다. 이걸 왜 읽겠어요? 모든 자소서가 다 똑같은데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빨리 바꾸시고요. 그리고 학습 활동도 중요하지만 그 활동을 한 이후에 어떠한 마음의 변화가 왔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무엇을 느꼈는지를 꼭 써달라고요. 그게 바로 배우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기술하라고 했잖아요. 이번 문항 보셨습니까? 활동 세 개를 쓰라 그랬어요. 세 개를 쓰라고 하지 않았죠. 세 개 이내로 쓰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악착같이 세 개를 쓰려고 해요. 물론 진주교대 같은 경우는 세 개를 모두 써서 다양한 활동한 것을 보여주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열식으로 쓰면 안 되죠. 천오백 자 이내인데 하나에 오백 자씩 써줘야 되고 그것도 활동 나오고 느낀 점까지 써주게 되면 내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개를 쓰되 세네 개의 활동을 두, 네, 두 개 속에 녹여내 줄 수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많은 것을 그 안에 쓰려고 하지 마세요. 거기서도 의미를 두고 한 활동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떠한 변화가 왔냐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활동하는 과정 속에 누굴 어떻게 도와서 그들의 변화를 줬다는 것까지 원하는 겁니다.
제발 나열하지 마세요. 그리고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쓰지 마세요. 많은 것은 이미 생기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기부 말고 다른 자료 없잖아요. 그것을 꼼꼼하게 보십니다. 그리고 그 생기부에 있는 것 중에 궁금한 것만 듣고 싶은 거죠. 여러분 상 받은 것 중에서 상상하지 못하는 내용의 상이 나오면 이게 무슨 상인가 궁금한데 그게 어디 세특상이 없단 말이죠. 그럼 그거 기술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삼 번 문항 제가 이제까지 보면서 지금 한두 분 급하게 다시 썼으면 좋겠다라고 부탁한 게 있는데 왜 갈등 상황이 없을까요? 삼 번의 초점은 갈등이에요. 나눔, 배려, 협력 각각 쓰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나눔, 배려, 협력 다 똑같은 이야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번에서 봉사활동 한 것 하나 가지고 와서 그러한 활동을 하는 과정 속에 사건, 갈등이 생겼다면 그 갈등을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했는가, 그것을 보고 싶은 거죠. 그리고 느낀 점 꼭 쓰셔야 되는 거고요. 사 번 문항에서 초등교사의 자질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여러분 지금 보세요. 소통이죠. 공감 능력이죠. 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해 주기죠. 전문성을 가지고 다양한 교과목을 잘 가르치는 거죠. 학생들 관찰하는 거죠. 뭐가 있어요, 여러분 또? 여러분 제가 이야기, 이야기한 거 외에 뭐가 있습니까? 학생 마음 잘 이해해주고, 학생들 편안하게 해주고, 학생 도와주고, 소통 잘 해야 되고, 학교에서 부모 역할을 해줘야 되고, 예체능 지도 잘 해줘야 되고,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게 전부 다일 수 있어요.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쓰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쓰게 되면 여러분이 남의 자소서 하나도 보지 않았는데도 똑같은 자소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일반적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만의 특성을 그리고 여러분만의 활동을 담아서 아, 이 친구가 이것을 초등학교 교사의 자질로 생각하면서 실제로 해보았구나, 경험을 해보았구나, 노력해보았구나 라고 하는 것. 그러나 여기에서는 느낀 점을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마지막으로 부탁할 것이 있습니다. 항상 왜 제일 마지막에는 교단에 서서 이런 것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러분, 여러분의 느낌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요. 사 번은 여러분 느낌 쓰는 난이 없다고요. 그런데 왜 느낌을 꼭 마지막에 적어주죠? 그것은 버리는 구절입니다. 그걸 두 줄, 세 줄 쓴다면 백 자, 백오십 자 정도를 또 쓰게 되면, 읽지 않는 걸 쓰게 되면 여러분 천오백 자로 쓸 것 중에서 천삼백 자밖에 안 쓴 거예요.
제출하기 전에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 빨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하루만 제대로 있어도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번에서 이렇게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한 이, 삼 분 정도로 빠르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